있잖아. 본인은 태어날 때 자체에 내가 남들하고 틀리게 뭔가가 조금 이 몸에 신체에 있어야 되는데 있어야 될 게 없다든지 없어야 될 게 하나가 더 있다든지.
자궁 없어요.
자궁이 없어?
네. 근데 그건 전 저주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제가 남자랑 처음 잤는데 막 그런 마음이 위로가 <laughs> 되는 거예요.
어떤 남자가 마다하겠니?
정신.
대로 박힌 남자 빼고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보실 분 음력 생년월일 불러주세요. 경오생이 옳습니다. 우리는 자손나비가 옳습니다. 어라. 있잖아. 본인은 태어날 때 자체에 내가 몸을 흉을 지든지 내가 무슨 병을 안고 있다든지 내가 남들하고 틀리게 뭔가가 조금 이 몸에 신체에 있어야 되는데 있어야 될 게 없다든지 없어야 될 게 하나가 더 있다든지. 뭐예요?
맞아요. 저 그 자궁 없어요.
자궁이 없어?
네. 태어날 때부터 없었어요.
응?
조금 열리네요.
전 보러 온 거니 뚜껑을 <laughs> 보려고.
이게 좀,
아니, 정신 사나워. 나 정신 사나워 죽겠거든. 지금 얘기해야 되는데.
네, 이게 좀 신기해.
집중을 나한테 해줄래?
네.
집중을 나한테 해줘야 돼.
거 아니야, 그지?
네.
너는 굉장히 외로움을 많이 타는 아이예요. 너는 근데 남다른 성향을 좀 지니고 있어. 남들이 하는 애정결핍이 아니고 너만의 애정결핍. 너는 그게 뭐라고 생각하니? 내가 외로울 때마다 하는 게 있잖아. 너는.
저 남자예요.
남자.
남자.
계속 바꾸지?
네.
내 거를 만들어야겠다가 아니라 남의 것을 자꾸 탐하는 거잖아. 너는.
근데요.
이거저거 따지지 않고.
남자랑 자야 제가 살아있다고 막 생각이 들고요.
응.
어쨌든 저 저주받은 거잖아요. 그 자궁이 없이 태어났잖아요.
아, 그건
저주가 아니지.
근데 그건 전 저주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제가 남자랑 처음 잤는데 막 그런 마음이 위로가 <laughs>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계속 막 남자를 찾고 그 남자랑 안 자면 막 고통스럽고 막 죽어있는 것 같고 막 그래요.
살아있는 것 같지 않아?
네. 근데 막 주변에서 저한테 막 그 여자들이 특히 막 그 해풍년이라고 하고 막 미쳤다고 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 말 나오지, 당연히.
근데 그게
미친.
이놈 저놈 내 거 아닌데도 네 거 내 거 따지지도 않고 머리끄댕이도 잡히고 망신도 당했겠지. 너 정도면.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게 관심이잖아요. 그러니까 막 나한테 관심을 막 다 막 주네? 이러면서 막 그것도 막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사실 그 성병 있잖아요. 처음 걸렸을 때 저 진짜 무서웠거든요.
근데 그 막 두 번, 세 번 막 좀 많이 걸렸거든요. 근데 약 먹으니까 괜찮아진 거예요. 왜냐면 제가 그 저주받아가지고 자궁 없잖아요. 그러니까 막 애를 막 키우는 거 그럴 일도 없고, 그래서 괜찮고 계속 이렇게 살고. 근데 이렇게 산 지 제가 10년이거든요. 친구들 막 다 생리통 때문에 아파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뭔지 모르니까 어떨 땐 서럽기도 했었어요. 내가 저주받아서 나는 이제 사랑도 못 받고.
여자로서의
네.
생각했구나.
네. 그랬는데 이렇게 자니까 나도 사랑, 네.
관계는 되니까.
관리할 필요가 없잖아요.
왜 필요가 없어?
애기 못 가지니까. 그래서 막 근데 막 다들 그냥 자자고 하면 쉽게 자주는 거예요.
어떤 남자가 마다하겠니?
그죠?
괴로박힌 남자 빼고는. 내가 아까도 얘기했어. 자궁이 없는 건 저주받은 게 아니야. 단지 내가 남들과 틀리게 그거 그냥 하나 없다는 것 뿐이야. 그리고 봐봐. 자궁이 있어도 애기 못 갖는 사람도 많고 자궁이 있는데도 애기 안 갖는 사람도 많아.
근데 저 엄청 많은 남자랑 잤잖아요.
응.
응.
근데 아무도.
너 옆에 안 남아있잖아.
네.
그건 왜냐면
저주받아서 그래요, 저.
아니야.
저주받아서가 아니고 아가 네가 그런 사람을 만나서 그래. 정말로 네가 옳게 살면서 직장 다녀가면서 일해가면서 내가 내 취미 활동하고 일반 너 친구들처럼 이거를 그대로 해서 너가 봐봐. 그거 내려놓고 봐. 지금부터 나한테 집중해. 나만 봐. 손도 그 상태 그대로 있어요.
네.
봐봐. 나를 선입견을 두지 마. 자궁이 없다라는 거는 베이스에 그냥 밑에 놓으면 돼. 내가 보석이 되는 거야. 근데 내가 나를 먼저 보석을 만들어놔야 남이 봐도 너가 보석이 되는데 네가 나를 가지고 있잖아. 돌덩이로 취급을 하면 너 스스로가 너한테 너를 돌이라고 표현을 해버리면 남들도 너 그냥 길바닥에 흘린 돌로밖에 안 봐. 돌은 어떻게 해야 돼? 발로 지나가다 툭 치지.
네.
그지?
앞에 걸려거리면. 그러면 다이아가 보석이 바닥에 떨어졌어. 그냥 발로 치고 가?
아니야.
똑같아. 너는 네가 너 자신을 너무 돌덩이로, 길바닥에 돌덩이로 만들어 놓은 거야. 네가 여기에서 내 말을 못 알아듣고 네가 막 한다고 하면 나는 너하고 더 이상 대화를 안 할 거고 행동도 마찬가지야. 그지? 애기 아니야. 네가 이거저거를 막 만질 그게 아니라고 지금 이 타이밍에. 그지? 그러면 지금부터 바뀌어야 되는데 너가 내 몸이 자궁이 없다고 하더라도 나를 귀히 여기는 거야. 귀히 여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직장길에 굉장히 잘해서 나가야 될 거고 내 취미 활동 해가면서 하다 보면 너를 보석으로 봐주는 사람이 분명히 100% 나타나. 그러면 어떻게 돼? 내가 자궁이 없는데 그 사람이 나 보석으로 봐줄까요? 어, 봐줘.
봐줘요?
봐줘.
근데요, 그 사랑하는 사람을 찾는 것도 문제인데요. 안 찾으면 너무 힘든데 어떡해요?
그게 왜 그러냐면,
방법을 몰라요.
내가 지금 쌤이 얘기해줬잖아.
그지?
네가 너를 돌로 만들어 놓기 때문에 그렇다고. 지금은 내가 이제 보석이 돼야 되잖아. 그러면 깎고 이거를 막 이쁘게 밀고 뭔가를 하기 위해서 이 가공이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 그지?
네.
보석은 주웠어. 그러면 가공을 들어가야 되는데 당연히 가공이 들어갈 때는 그만큼의 뭐가 조금 있어야 되겠지. 그러면 네가 어떻게 해야 돼? 보석이 되기 위해서 참아야겠지.
노력을 좀 해.
해야겠지. 왜? 내가 얘기했잖아. 너를 정말 보석으로 섬겨줄 사람이 있다고. 연법이 없지가 않아.
아파도 참아요?
응.
언제 올지 모르잖아요.
금방 와. 내년에 와. 몇 개월 안 남았어. 근데 네가 그 사람한테 당당하고 정말 보석처럼 네가 딱 그걸 받으려고 하면 네가 지금부터 노력을 해야 돼. 정말 미치겠어. 선생님 나 정말 돌겠어. 그럼 너 나한테 전화해.
맨날 연락하면 어떡해요? 전 힘들면 막 남자도 맨날 찾는데.
그 찾는 시간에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직장도 나가서 움직이고 내 취미 활동하라고.
그러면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어요, 저?
더 느낄 수
있어. 네가 앞으로도 네가 길바닥에 떨어진 돌덩이가 돼 있을 거냐, 내가 다이아나 루비나 이런 보석이 돼 있을 거냐는 너의 마음가짐부터 네 행동 거지부터 바뀌는 거야. 그건 네가 만드는 거야.
네.
돌할 거야, 보석할 거야?
벌써.
앞으로 해. 내 말 믿고.
알았지?
네. 근데 저주 아니라고 처음 들었어요.
저주 아니야. 응, 저주 아니야.
그거 절대 저주라고 생각하면 안 돼.
저 막 다른 데도 막 가서 가봤었거든요.
가봤겠지.
근데 막 다 다른 선생님들은 저한테 저주받은 것 같다고 그랬고요. 굿해야 된다고 했고 못 살 거라고 했어요. 제대로 이렇게 굿 안 하면 저주받아서 안 된다고 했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처음으로 저주받은 거 아니라고 해주셔서 감사해요.
저주받은 거 아니야. 저주받은 거 아니야. 너 저주받은 거 아니니까 마음가짐부터.
고맙습니다.
그거 알았지?
고맙습니다.